체계적으로 조리 있게 말하기 위해서 제가 첫 번째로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요. 요리하듯이 말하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처음에 내가 누구 앞에서 말을 하려고 했을 때 어떻게 말해야 되지? 되게 당황스러우실 거예요. 그런데 요리를 생각해 보세요. 내가 누군가를 초대해서 집에서 요리를 대접한다고 했을 때 뭐부터 하시나요? 재료 준비부터 하실 거예요. 그러면 이럴 때 나는 무슨 얘기를 하지? 라고 말의 소재부터 찾으시면 되세요. 이거를 어떻게 조직화해서 어떤 순으로 말할 것인지 구조화하는 단계가 이제 그 다음입니다. 레시피대로 음식을 했다면 상대가 먹기 좋게, 보기 좋게 플레이팅 하시죠. 그것처럼 내가 말의 구조화를 했다면 그 다음에는 이걸 어떻게 표현하고 전달할 것인지를 또 준비하시면 되세요. 많은 분들이 어려워하시는 게 그 중간 단계 구조화거든요. 그래서 두 번째로 AMD 순으로 하셔라 라고 이야기를 드립니다. 자, 요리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우리가 코스 요리를 먹으러 갑니다. 그럼 처음에 탁 가면요, 에피타이저부터 나옵니다. 에피타이저의 역할이 뭘까요? 식욕을 돋우는 역할입니다. 그 다음에 메인 디시가 나와요. 스테이크나 파스타 같은. 그 다음에는 디저트가 나옵니다. 그래서 다 먹고 나서 음미합니다. 그래서 에피타이저, 메인 디시, 디저트 이렇게 AMD를 떠올리시면 되는데요. 이거와 마찬가지로 말을 할 때도 에피타이저의 역할을 하는 attention을 이야기하시면 돼요. 즉 주의 집중, 상대의 흥미를 끌 수 있는 말부터 처음에 시작하는 겁니다. 상대가 들을 준비도 안 됐고 내 이야기에 흥미가 없는데 내가 정작 말하고 싶은 거부터 꺼내봤자 듣지 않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에피타이저처럼 attention 할 수 있는 말을 하셔라. Attention 단계에서 가장 일반적이고 효과성이 좋은 건 질문이에요. 이런 질문을 드려볼게요. 여러분, 말을 잘하면 만약에 돈으로 환산을 했을 때 얼마나 벌 수 있을까요? 또는 여러분, 말을 잘하지 못한다면 여러분 인생에 어떤 불행한 일이 발생할까요? 이렇게 이야기할 수도 있습니다. 처음에는 말을 잘했을 때 어떤 게 좋을지에 대한 하나의 예시로 질문을 드렸고, 두 번째는 반대로 말을 잘하지 못했을 때 나한테 올 수 있는 불행, 불이익에 대해서 질문을 던지는 거죠. 자, 두 번째는 메인 디시가 그럼 무엇이냐? 말을 해야 되는 중요한 용건, 내용이 있죠. 크게는 세 가지로 축약해서 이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말할 게 너무 많아도 그 이상을 말하면 상대는 다 기억하지 못해요. 그래서 내가 두 가지 혹은 세 가지 정도로 축약해서 꼽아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은 디저트, 음미한다고 했죠. 말도 마지막에 디저트에 해당하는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 사람이 이야기를 듣고 어떤 생각의 변화, 인식의 변화, 행동의 변화를 내가 이끌 수 있는 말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요, 짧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왜냐? 이미 내가 앞에서 attention으로 흥미를 끌었죠. 메인 컨텐츠로 중요한 얘기를 다 했죠. 근데 뒤에서 내가 드라이브를 너무 길게 얘기한다. 그러면은 들을 말 다 들었는데 너무 지루해. 아, 뭐야, 또 할 얘기가 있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뒤에는 내가 정말 말하고 싶은 단 하나의 메시지, 핵심 메시지로 함축해서 전달하시는 게 좋습니다.
AMD 구조는요, 많은 사람 앞에서 퍼블릭 스피치를 하실 때 굉장히 효과적이고요. 내가 만약에 비즈니스를 한다, 회사에서 보고를 한다, 어떤 의견을 개진한다 하실 때는 PREP 구조를 또 추천드립니다. PREP은요, P, 포인트, 핵심을 먼저 말하시고요. R, reason, 내가 그 핵심을, 그 의견을 주장하는 이유에 대해서 그 다음에 이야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세 번째는 E, example, 예시를 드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 P는 핵심, 다시 한번 내 의견, 주장을 마지막에 한 번 더 강조하는 겁니다. 예를 들면 직장을 다니시는 분들이 코칭을 받으러 오실 때 회의를 할 때 본인의 의견을 개진해야 될 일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예를 들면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저희가요, 상반기에는 마케팅 프로모션을 SNS를 통해서 좀 해보려고 합니다 라고 포인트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reason, 이유, 왜냐하면 현재 많은 사람들이 여러 가지의 제품이나 서비스를 볼 때 SNS를 통해서 정보를 습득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그 다음에 example, 최근에 한 땡땡 회사에서 새로운 신제품을 릴스로 바이럴을 했는데 그게 조회수가 100만 나왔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포인트, 다시 한번 핵심을 말합니다. 그래서 저희도 이번 상반기 마케팅 프로모션은 SNS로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내가 뭔가 주장해야 된다, 의견을 펼쳐야 된다, 설득해야 된다 라고 하실 때는 이 PREP 구조로 한번 말해보시기 바랍니다. 즉흥적으로 말해야 되는 상황들이 좀 발생을 해요. 말을 잘 하지 못하시고 사람들 앞에서 말하는 게 두려운 분들은 뭐라고 말하지, 뭐라고 말하지? 벌써부터 이제 근심, 걱정이 쌓입니다. 그때는요, 제가 여러분께 과현미 공식을 알려드릴게요. 3시제만 잘 활용하시면 됩니다. 과거, 현재, 미래. 요 3시제. 자, 어떻게 이야기를 하시냐. 제가 여기 오기 전에는 처음 만난 사람들 만날 때 좀 긴장돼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올까 말까 계속 망설였습니다. 과거를 이야기했죠. 현재, 오늘 여기 와보니까 너무 좋았습니다. 모르는 분들이 말을 걸어주셔서 저도 좀 마음이 열렸고요. 그리고 같은 책을 나와 다르게 또 저렇게 생각하시는구나 라고 생각해서 굉장히 의미 있었습니다. 현재 이야기를 했고요. 미래, 앞으로 이 모임에 제가 빠지지 않고 잘 참석하겠습니다. 앞으로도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요. 과거, 현재, 미래 3시제를 활용해 보시면 내가 즉흥적으로 한마디 해야 될 때 그렇게 어렵지만은 않으실 거예요.